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은 기도하시고 어 이제 그 다음 여정을 떠나시는데 육지로 가지 않고 배로 가셨습니다. 어, 바다를 통해 가셨죠. 어, 사실 여러분, 육지를 통해 가는 거리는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었습니다. 어, 하지만 하나님 예수님께서 호수를 택하여 가, 건너가신 것은 예수님께서 그 바다에서 당신의 기적을 행하심을 통하여 육지의 주인이신 주님께서는 바다의 주인이심을 나타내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바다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 모두에게 드러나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주님의 것임을 나타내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어떤 지역, 어떤 장소로 우리를 머물게 하신 것은 우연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나는 이곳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어제 어느 목사님 간증을 들었는데 어, 이분은 어, 이렇게 연대 신학과를 들어가고 어, 거기서 이렇게 공부를 이렇게 하는 가운데 이렇게 연대가 자유주의 신학을 좀 가르치니까 자신 보수 신앙인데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삼 개월 동안 너무 괴롭고 힘들고 그래서 많이 또 방황하고 아, 그런 가운데 있는데 또 이제 하나님께서 어 이제 그 입학하는 순간부터 하나님 임재가 떠나고 하나님 음성이 들리지 않는, 아, 그래서 어 정말 하나님이 너무 멀게 느껴지는, 자신 하나님밖에 없는데 하나님 자신에게 돌아와 달라고 기도해도 하나님 자신에게 다시 임재하지 않자 어떤 배신감을 느끼게 되고 불교 믿어야 되겠다. 그러더니 불교를 개종해버렸어요. 네, 목탁 소리 듣고, 예. 이제 휴학하고 복학해서 이제 불교 동아리에 들어갔습니다. 예. 재밌는 분이시죠, 여러분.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기독교에서 포교하러 온 줄 알고 안 받아주다가 이제 받아줬어요. 그래서 그렇게 지내다가 어느 날 집에 가는데 들리지 않았던 하나님 음성이 들려오더래요. 내가 널 왜 연대에 보낸 줄 아니? 너는 날 안 믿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너를 믿게 하기, 하나님 나를 믿게 하기 위해서 너를 그 거리로 보낸 거야. 너는 다른 사람보다 마음이 더 완악해서 어쩔 수 없이 너를 이렇게 밑바닥을 체험하게 하고 이렇게 그곳에서의 그런 어려움과 우여곡절을 겪게 한 것이다.
근데 그 음성을 듣는 순간에 본인도 그렇게 느끼더래요. 어, 자신이 이제 뭐 중고등학교 때 어떤 신앙적인 큰 체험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고 그랬던 자신이기 때문에 자기만 옳다 생각한다 이거예요. 만약에 자기가 이렇게 밑바닥을 경험하지 않았다면은 그 학교에 가지 않고 다른 학교에 갔더라면은 자기 생각, 자기 아집으로 많은 사람 죽였을 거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 나를 이리로 보내셨구나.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 깨닫게 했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학교에서 자신이 맞지 않는 공부를 하고 밑바닥을 경험하고 이 괴로운 시, 시간들을 보내게 하신 이유를 깨닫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별내에 우리를 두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를 예수사랑교회로 보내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자아가 깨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를 여러분들이 있는 그 가정에, 그 직장에 보내신 이유가 있어요. 그 지역에 보내신 이유가 있고 그 고난과 하기 싫은 그 일을 하게 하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불편하고 힘든 그 자리에 있게 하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것을 통해 나의 자아가 깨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기 위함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연히 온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흘러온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이 있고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이 있고 나를 통해 일하고 싶은 것이 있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이유, 하나님께서 나를 머물게 하신 이유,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아멘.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 모든 피조물, 또 바람과 풍랑과 모든 것까지 예수님의 명령을 듣습니다. 예수님께서 풍랑을 잠잠케 하신 것 같은 이 기적을 행하신 이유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예수님의 것임을 나타나기 위함인 것입니다. 모든 것에는 주님의 것이다. 모든 것을 주장하신 분은 예수님이시다. 여러분, 예수님께만 모든 영광과 찬송을 돌립시다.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우상을 멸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은 그 근본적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한 것이 있지만 하나님이 모든 것을 행하시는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하나님만이 참된 신임을 나타나기 위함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 모든 만물이 예수의 명령에 굴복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세계를 주관하시는 모든 것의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여러분과 저도 순종합시다. 모든 만물이 순종하는데 인간만이 순종을 안 해요. 인간만이 또한 염려하고 인간만이 이렇게 하나님께 거역한 것이 너무 많습니다. 이제 이 시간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주님께 내어드립시다. 내가 불순종하면 내 삶의 주인이 내가 되고 내가 신이 되지만 우리가 순종할 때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내 삶 속에 역사하는 하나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범합니다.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 순종하며 우리 삶의 방향을 주님께 내어 맡기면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주와 천지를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평안하시고 담대하십시오. 그 주님께서 우리 모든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 주님을 인정하시고 순종하시고 찬양함을 통하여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릴 시간절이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행하시는 자리와 장소는 모든 것이 의미가 있고 그것을 통해 역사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인 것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상황과 환경과 우리가 있는 이 자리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또 우리로 하여금 깨닫고 낮아지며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신 하나님 뜻임을 감사합니다. 주님, 순종하게 하옵소서. 순종하여 주님께서 우리 주인 되시고 참된 신이 되시며 만물의 주관 되심을, 주관자 되심을 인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